아저씨 오셨어요. 어디 편찮으신가 봐요.
아줌마 어디 계시냐?
네, 여기 계세요.
아, 나왔어.
왜 이렇게 일찍 와요?
아, 좀 몸이 안 좋아서.
아니, 어디가 아픈데요?
뭐 머리도 좀 무겁고 그래서. 아휴, 좀 쉬어야겠어.
아, 이렇게 밤새 술을 마시고 다니니 안 아픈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?
뭐야?
당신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렇게 술을 마시고 다니느냐고요.
아니, 그건 내가 마시고 싶어서 그러나, 그거 참.
또 사업 핑계. 그깟 사업 아무리 잘하면 뭐해. 하나밖에 없는 동서 일자리 하나 마련해주지 못하는 거.
아니, 지금 정서방 얘기하는 거야?
그럼 정서방 말고 당신 동서 또 있어요?
아이고, 왜 짜증은 내? 정서방 안 돼. 당신도 잘 알면서 뭘 그래.
안 되는 자리만 안 쳐주니까 안 되지. 그럴듯한 자리 안 쳐줘도 못할까? 하다못해 십 천인지 이십 천인지 되는 오남씨까지 데려다 일시키면서.
아이고, 정서방이 오남이 반만 되면 내 데려다 쓴다. 그 사람은 조직사회에 그 적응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. 게으르고 물러 터지고 불만만 많고.
당신 동생이라면 그냥 안 둘 테죠. 당신 동생이라면 우리 순이 그 고생 안 시킬 테죠.